강풀의 웹툰을 원작으로 하며 24년 12월 공개를 앞두고 있는 조명가게부터 25년 공개 예정인 김혜수 주연의 트리거까지, 이처럼 오늘은 드디어 정신 제대로 차린 디즈니플러스 공개 예정 한국 작품 가져왔습니다. 솔직히 최근에 디플 작품들 보면서 실망한 적이 많았지만 그래도 폭군이 나오면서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요. 혹시라도 제 폭군 리뷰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작품 소개 바로 시작합니다.
그래야 사람이 모여도 돈을 벌지.
첫 번째 드라마는 바로 2025년 공개를 확정지은 넉오프입니다. 드라마 넉오프는 IMF로 인해 인생이 송두리째 뒤바뀐 한 남자가 평범한 회사원에서 세계적인 짝퉁 시장의 제왕이 되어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죠. 네, 여기 앉아있는 그 평범한 회사원이 바로 배우 김수현이 연기하는 김성준 역입니다. 인물 소개를 보면 성준은 모나지 않은 성격과 준수한 외모, 그리고 대기업에 취직하여 안정적인 성공이 보장된 삶을 살고 있었죠. 그런데 이 정도가 준수한 외모면 내 얼굴은 썩은 건데. 어쨌든 이 성준은 급작스러운 IMF로 인해 하루아침에 실직자가 되어버리는데, 이후 사업의 초기 자금을 벌기 위해 짝퉁 판매에 뛰어들게 되고 그만 달콤한 돈의 맛을 봐버리고 맙니다. 결국에 성준은 비상한 두뇌와 임기응변, 강렬한 욕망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전세계 짝퉁 시장의 제왕으로 거듭나죠. 이 넉오프의 의미는 패션계에서 사용될 때 다른 제조사에 잘 팔리는 상품 디자인을 복제해 더 싼 값에 출시하는 제품을 뜻하는데, 그래서 이 제목 자체가 짝퉁왕 김성준이랑 관련된 의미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어서 김성준과 대립하는 인물, 바로 조보아가 연기하는 송혜정, 김성준의 첫사랑이자 하필 직업이 위조품 단속 특별사법경찰입니다. 둘은 과거 연인관계였지만 서로의 직업적으로 결국 갈등과 대립관계를 형성하게 될 예정이죠. 이어서 또 다른 출연진으로는 유재명, 김무열, 조우진, 이정은, 김의성, 고규필, 정만식 등 화려한 캐스팅 라인업을 자랑하고 있는데, 과연 김수현 주연의 이야기는 어떠할지 넉오프는 2025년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다음 작품은 조명가게입니다. 네, 2023년 엄청난 대박을 냈던 무빙의 강풀 작가가 돌아옵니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번 작품 또한 만화 조명가게를 원작으로 하는 작품인데요. 일단 강풀 유니버스 작품이기에 과연 무빙 세계관과 연관성을 둘지 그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에서 영상 자체에서는 무빙과는 큰 관련은 없어 보이죠. 여하튼 간단히 스토리 설명드리자면 조명을 파는 가게를 통해 이승과 저승이 연결되며 산자와 망자의 이야기가 교차한다는 내용입니다. 주연으로는 주지훈과 박보영이 맡았는데, 잠깐만, 망자랑 주지훈이면 해원맥 느낌도 살짝 나네요. 여하튼 이 두 사람 말고도 굉장히 이름값 있는 많은 배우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배성우부터 엄태구, 김설현, 이정은, 김민아, 박혁권, 김대명, 신은수, 김선아, 김기애 등의 출연이 예고됐죠. 그런데 눈에 띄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연출을 맡은 사람이 바로 김희연.
파일 내놔. 파일.
네, 맞습니다. 강풀 작가의 무빙에서 등장했던 고등학교 선생님 최일환이 이번에는 실제 강풀 작가와 감독으로 협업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작품이 연출 데뷔작이라 걱정되는 부분도 있지만 원작 정말 재밌게 봤던 만큼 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네요. 조명가게는 2024년 12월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 드라마는 2025년 공개 예정인 나인퍼즐입니다. 드라마 나인퍼즐은 연쇄살인사건의 비밀을 파헤치는 미스터리 범죄 스릴러 드라마죠. 일단 주요 출연진으로는 배우 김다미가 연기하는 현직 프로파일러 이나가 나옵니다. 이나는 서울경찰청 과학수사과 범죄분석팀으로 마치 사람을 죽여보기라도 한 것처럼 사건 현장에서 범인의 심리와 동기를 아주 빨리 파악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런 능력을 가진 이나를 살인사건의 범인으로 의심하는 집요하고 날카로운 엘리트 경찰, 바로 배우 손석구가 연기하는 한샘이 나옵니다. 사실 두 사람이 엮이게 된 이유는 10년 전 이나의 삼촌이 살해를 당한 이후부터였는데요. 이나는 현장의 유일한 목격자이자 용의자였고 그녀를 범인으로 확신했던 한샘은 이나를 다시 만나 의심과 혼란 속에서 그날의 사건 속으로 들어가게 되죠. 또 의문의 퍼즐 조각으로 인해 연쇄 살인사건이 다시 시작되는데 과연 이 사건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일단 이 드라마에 기대되는 점, 먼저 범죄와의 전쟁, 공작, 그리고 넷플릭스 수리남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윤종빈 감독이 연출을 맡았다는 것. 그리고 손석구는 최근 살인자 이응 난감에서도 형사역을 맡으며 좋은 연기를 보여준 기억이 있는데 믿고 보는 두 사람이 함께 합을 맞춘 만큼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윤이나경입니다.
다음 드라마는 2025년 공개 예정인 파인입니다. 파인은 범죄도시 1편과 카지노를 연출한 강윤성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는데요. 또한 미생 윤태호 작가의 동명 웹툰 파인을 원작으로 하죠. 심지어 주연으로는 우리의 구룡포, 아니 류승룡 배우가 돌아옵니다. 거기에 양세종, 임수정, 김의성, 이동희, 김성호 등 엄청 화려한 캐스팅을 자랑합니다. 일단 제작진부터 배우들까지 조합 자체는 거의 엑조디아급으로 모아놓은 상황에서 과연 파인은 어떤 내용으로 진행될까요? 먼저 제목의 의미부터 보면 파인의 한자는 꼬리파의 사람인으로 직역하면 꼬리 쪽 사람을 말합니다. 영어 제목은 로우 라이프인데 두 의미를 생각해보면 아마 밑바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개된 줄거리 또한 1970년대 바닷속 보물선에 있는 유물을 도굴하는 악당들의 이야기라고 하죠. 내용도 그렇고 1970년도에 바다 배경까지 뭔가 밀수 같은 느낌도 나긴 하는데 과연 무빙을 잇는 대작 드라마가 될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음 드라마는 역시 2025년 공개 예정인 하이퍼 나이프입니다. 8부작으로 나올 의학범죄 드라마라고 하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엄청난 인기를 얻었던 박은빈의 차기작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설경구까지 드라마에 합류했습니다. 일단 일반적인 의학 드라마와는 아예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박은빈이 맡은 세옥역이 사이코패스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간의 뇌에 미쳐있는 천재이자 사이코패스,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의사이면서도 사람을 죽이는 살인마까지 동시에 연기한다고 하죠. 하긴 눈빛부터가 돌아있긴 하네. 그리고 이 세옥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스승 최덕희, 두 사람이 재회하게 되며 벌어지는 치열한 대립과 두뇌 싸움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 의학물이 아니라 범죄 스릴러라는 점에서 더욱 기대를 하게 되는 드라마 하이퍼 나이프는 25년 상반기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다음 작품은 트리거입니다. 원래는 24년 하반기 공개 예정이었지만 이번 영상에선 25년 공개 소식으로 확인되었죠. 트리거는 검찰, 경찰도 해결하지 못한 사건들을 추적하는 탐사보도 프로그램의 이름인데요. 이 작품은 트리거의 정의로운 굳센 팀장 오소룡과 사회성 제로이자 개인주의 끝판왕 낙하산 PD 한도의 목숨을 건 생존 취재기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열정 가득한 팀장 역에는 배우 김혜수가 맡았는데 뭔가 살짝 시그널 느낌도 나기도 하고요. 또 한도 역에는 최근 넷플릭스 더 글로리에서 하도영 역할로 활약했던 정성일이 연기하며 트리거 팀의 막내 PD 강기호 역에는 주종혁이 분한다고 합니다. 특히 국내 최초로 방송사 탐사 보도국을 배경으로 한 드라마이며 또 이 분야에는 탑인 혜수 누나가 연기한 만큼 굉장히 기대됩니다. 마지막 소개드릴 작품은 강남 비사이드입니다. 2024년 11월 공개 예정인 이 작품은 다가오는 10월에 열리는 부산국제영화제를 통해 1, 2화를 먼저 선보인다고 합니다. 작품의 스토리는 강남의 밤을 배경으로 하며 경찰, 주류 세계에 몸담고 있던 해결사, 그리고 검사 등이 한 팀을 이뤄 사건을 쫓는다고 하는데요. 먼저 배우 조우진이 경찰대 출신 엘리트에서 하루아침에 사천당한 형사 강동우를 연기하고 지창욱은 강남 일대를 휘어잡고 있는 의문의 브로커 윤기로를 맡았습니다. 또 배우 하윤경은 지방 국립대 출신으로 승진만을 위해 직진해온 검사 민서진을 연기합니다. 그리고 영화 돈을 맡았던 박누리 감독이 연출했는데 꽤 재밌게 봤던 영화라서 이번 작품도 궁금하네요. 일단 디즈니 플러스가 집 나간 구독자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해 여러 기대되는 작품들을 준비하고 있는 것은 확실하고 또 이렇게 정보만 보면 기대가 되는 것도 맞는데 일단 재미가 제일 중요하다. 오늘 디즈니 플러스 작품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매드무비였습니다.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